안녕하세요. 영동 하나로 부동산의 이소장입니다. 오늘은 영동 IC에서 12분이면 도착할 수 있는 거리에 있는 그 땅을 소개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계획관리지역이고요. 지목은 전 621평입니다. 도로에서 오른쪽에 이렇게 매물지가 되겠습니다. 해가 잘 들어오고요. 이렇게 도로 있고 전기도 가까이 지금 다 와 있습니다. 그렇게 하고 지금 현재 이렇게 아무것도 없고, 그리고 요 위쪽으로는 바로 그 주택이 한 채가 있어요. 예, 그렇게 하고 그 아래쪽으로는 조그마한 복숭아 나무인가요? 이렇게 있고, 여기서 그 시내버스가 다니는 2차선 도로까지는 300m 이 정도 될 겁니다. 볕이 잘 들어오고 아주 좋습니다. 그리고 아래 위 땅하고 이렇게 그 구분이 경계가 이렇게 확실하게 되어 있고요. 그 영동 IC에서 10분 15분이면 도착할 수 있는 거리에 있는 볕잘 드는 땅, 지목은 전 621평을 소개해 올렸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